오늘 축복하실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1장 1절에서 2절입니다. 구약성경 359페이지 사사기 1장 1절에서 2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아멘. 내 신앙 그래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산수 시간, 수학 시간에 그래프를 배운 적이 있을 것입니다. 가로, 세로 이제 숫자를 통하여서 이제 그래프를 만들 수가 있고, 그러니까 그 그래프를 통하여서 전체적인 통계 혹은 전체적인 숫자를 이제 한눈에 파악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바로 그래프에 있습니다. 그런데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사사기 첫 시간이고 첫 번째 말씀인데, 이 사사기 전체의 그래프를 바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선 사사기는 여호수아 사후부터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의 즉위까지 약 350년에 걸친 범죄와 징계, 구원과 재범죄의 악순환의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사사란 이스라엘 전 지파 중에 중앙 집권적 체제가 확립되지 않았던 바로 그 시기에 이스라엘의 내외적으로 위기에 처할 때마다 각 지파별 혹은 특정 지역별로 등장한 이스라엘의 군사적, 사법적 지도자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사기란 이런 과도기적 체제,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없던 시기에 당시 이스라엘의 역사를 조망한 그런 책이에요. 여호수아를 뒤이은 이 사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약속의 땅에서 정착하여서 드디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려야 되는 그런 밝은 광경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나 이 사사기의 말씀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극도로 혼란과 부패, 그리고 압제와 고통으로 점철된 우울한 광경을 그렇게 제시하고 있어요. 어째서 왜 이런 상황이 이렇게 전개가 되었을까?
여호수아를 쭉 보시면 전쟁에서 늘 승리하고 이제는 이스라엘 땅을 분배를 하죠. 가나안 땅을 분배를 하고 이제 사사기에 딱 들어서 그 땅이 모두 분배되고 약속된 가나안 땅을 이제는 차지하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그런 청사진이 그려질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악순환이 그려지고 이런 우울한 모습들이 전개될까? 근데 성경은 명확히 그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바로 여호와와 그의 명령을 저버린 이스라엘의 불순종과 배교가 그 이유였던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족속을 모두 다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일부를 남겨두었고 곧이어 가나안 족속과 통혼을 하는 등 이 가나안인들의 문화와 생활에 점차 동화되고 그리고 급기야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을 섬기는 배교의 길을 걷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누려야 될 그 시점에서 이렇게 배교의 길을 걷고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악순환을 계속해서 그려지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한번 그림을 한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에 보면 일종의 패턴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보통 이 범죄로부터 시작해서 범죄와 또 범죄를 저지르면 징계를 받죠. 또 징계를 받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스러워서 주님 앞에 회개를 해요. 그럼 주님의 사사를 들어 사용해서 구원하여 주시고, 또 이제 태평성대를 누리다 망각하게 되고, 그리고 또다시 재범죄를 하는 그런 악순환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런 패턴의 과정이 계속해서 사사기에 이렇게 순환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순환이 된다라고 하면 반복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패턴들이 반복되는 것은 맞아요. 그런데 이 반복은 단순한 반복이 아닙니다. 이 반복이 거듭될수록 오히려 이전보다 더 타락하는 양상이 다양화되고 심화되는 과정을 겪게 되는 거죠. 제가 처음에 그래서 그래프를 설명을 했는데, 그래서 이 사사기를 그래프로 그려본다라고 한다면 딱 이런 그래프가 나와요. 제가 처음에 시작을 해서 이제 이게 어떤 그래프냐면 하향식 나선 그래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 같은데 반복된다라고 하면 어떤 평행선을 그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반복되기는 하는데 조금씩 더 안 좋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반복되는데 조금씩 더 타락하게 되는 거예요. 더 그 죄가 심화되어지는 것이죠.
근데 오늘날 이런 그래프를 보면서 우리들의 신앙생활의 그래프는 어떠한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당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근본적으로 타락한 인간이 타락한 세상에서 살아가는 이런 삶의 기본 패턴은 바로 방금 봤던 그런 하향식 나선 그래프를 그리고 있다는 거죠. 이 세상이 어떤 그래프를 그리고 있느냐? 방금 봤던 하향식 나선 그래프를 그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 성경이 왜 중요한가라고 생각한다면 바로 이 사사기, 그러니까 그때 그곳에서 일어났던 일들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곳에도 그대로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당시의 상황은 절대적 진리가 없이 그냥 개인의 생각 그리고 사상이 진리의 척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자기 멋대로 신앙생활하는 거죠. 자기 마음대로 신앙생활하는 거죠. 하나님이 왕이 아니라 자기가 왕으로, 그냥 왕이 없으므로 제 소견에 옳은 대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바로 사사기의 핵심이었던 것이죠. 바로 오늘날 이 시대도 마찬가지로 이런 동일한 패턴을 그리고 있고, 우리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조금씩 더 타락해가고 더 죄가 심화되어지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한번 말씀 PPT를 한번 띄워보시겠어요? 오늘 이 맨 끝에 말씀 PPT를 한번 이 말씀을 사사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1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우리가 오늘 본문으로 읽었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의 동일한 패턴이 바로 사사기 후반장 20장 18절에 그대로 나오게 돼요. 우리가 20장 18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니라. 아멘. 자, 한번 눈으로 비교해 보십시오. 일부러 비교하려고 두 말씀을 띄워봤습니다. 사사기 1장 1절에서 2절 말씀과 그리고 20장 18절의 말씀이 굉장히 구조가 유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부분을 제가 색깔로 칠했어요. 초록색 부분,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자, 후반부에 보니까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자, 다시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그런데 후반부에 보니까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좀 틀린 부분이 있죠. 베냐민 족속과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그런데 후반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동일하죠. 자, 그런데 파란색으로 칠해졌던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아멘. 왜 파란색으로 칠했을까요? 동일한 패턴인데, 그러니까 사사기 1장에는 가나안 족속, 근데 20장에는 베냐민 족속. 그러니까 싸울 대상이 달라요. 그리고 파란색으로 칠한 이 부분은 바로 사사기 1장에는 나와요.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전쟁하기 직전에 이것은 하나님께서 승리에 대한 말씀이죠. 승리를 확신하는 말씀인데 20장에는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승리에 대한 확신의 말씀을 주시지 않았다는 것이죠. 바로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 사사기 서론부와 종결부의 동일한 패턴의 질문과 답변이 나오고 있어요. 차이점이 있다면 싸움의 대상이 달랐다고 했습니다. 가나안 사람에서 베냐민, 가나안 족속에서 베냐민 자손으로 이렇게 바뀐 것이죠. 이것을 보면 우리가 한눈에 알 수 있는 것은 비극적으로 전개되고 있어요. 가나안 족속은 당연히 싸워야 될 대상인데 베냐민 족속은 누굽니까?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한 지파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양상이냐면 이스라엘 11지파와 베냐민 족속, 그러니까 자기 종족과 종족끼리 지금 싸움이 붙었다라는 거죠. 사사기 1장에는 가나안 족속을 싸우는 것, 이것은 당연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확정하는 그런 말씀을 주셨다고 한다면 사사기 20장 거의 후반부에 가니까 자기 종족끼리 싸우고 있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확정하는 그런 말씀도 주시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동족 상전의 비극으로 마감되는 것을 지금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반복이 아니에요. 계속해서 반복이 아니라 계속해서 추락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추락하는 그런 불신앙의 결과가 결국은 동족 상장의 비극으로 나오게 되는 것이에요. 유다 지파가 공격의 선두에 서야 할 것을 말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근데 승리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은 20장에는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20장에 보면 실제 전투에서 유다 지파가 승리를 거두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한 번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두 번에 걸쳐 패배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양쪽 간에 아주 큰 사상자가 있었어요.
자기 동족끼리 치열하게 싸우고 유다 지파가 승리를 했지만 서로 간에 자기 동족을 죽이고 죽고 죽이는 그런 비극이 벌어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승자가 없는 전쟁이었던 것이죠. 완전히 망하는, 한 민족이 망해버리는 비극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이죠. 이 사사기는 타락한 세상에서, 그러니까 망각과 타락으로 점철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시대의 그리스도인에게 과연 바람직한 신앙생활의 원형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던 것이요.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신앙 그래프 아까 세 가지가 보여졌는데 그것을 한번 잠깐 보도록 할게요. 한 가지는 하향식 그래프예요. 한 가지는 평행선 그래프고, 그리고 한 가지는 상향 그래프라고 합니다. 상승 그래프죠. 자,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향 곡선을 그리는 이제 그래프가 있죠. 이것이 무엇입니까? 처음에 예수님을 믿고 뜨거운 그런 신앙생활을 했다가 조금씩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서 꼬꾸라지는 거예요. 첫사랑도 잃어버리고 예배의 기쁨은 상실됐고 그냥 주일만 간신히 나오는 거죠. 그리고 마음속에는 항상 교회를 떠나야 돼, 말아야 돼, 이런 생각을 갖고 신앙생활하는 것이죠. 이것이 결국 하향 곡선이에요. 두 번째는 평행선이죠. 자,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예요. 예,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 예배에 참석해요. 봉사도 합니다. 그런데 똑같아요. 그러니까 발전이 없어요. 성숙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그래프는 상승 곡선이죠. 시간이 지나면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이 더 넘치는 거지. 봉사하면서 더 기쁘고 예배하면서 더 즐겁고, 그리고 오히려 그 첫사랑보다 더 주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는 그런 신앙생활의 열정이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한 가지 제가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우리 성도 여러분은 이 세 가지 그래프 중에서 어떤 그래프에 속해 있습니까? 손 들라고 하면 좀 그러니까 한번 각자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나는 지금 어떤 그래프인가? 나는 어떤 그래프를 그리면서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우리의 신앙 그래프가 과연 하향식, 그러니까 하향식 곡선을 그리는 그런 그래프를 그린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 또 한 가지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또 두 가지 그래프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가 하향식 나선 그래프, 이게 바로 사사기의 그래프예요. 두 번째는 평행선 그래프인데 이 두 가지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이 두 가지의 차이점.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 나는 예배 출석하니까, 그리고 신앙생활 하니까, 나는 봉사하니까, 나는 헌금도 드리니까 나는 그래도 평균은 유지해. 보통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대부분의 성도가 이 평행선 그래프라고 생각을 해요. 본인 신앙이 좀 열정적이고 뜨겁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렇다고 내가 예배를 드리지 않는 건 아니니까, 내 봉사도 하고 내 교회에서 뭐 이것저것 하니까, 그러나 뭔가 이렇게 상승은 없지만 그래도 이제 하향은 없다라고 해서 보통 이제 평행선 그래프라고 보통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평행선 그래프를, 신앙생활의 평행선 그래프는 없어요. 하나님의 기준에서 봤을 때는 상승 곡선을 그리든지 하향 곡선을 그리든지 둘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차이가 뭐냐면, 하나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본 것, 하나는 내 관점에서 본 거예요. 그래, 나는 예배 빠지지 않으니까 난 중간이라도 하겠지. 미안하지만 중간이라도 하겠지. 바로 이것이 내 관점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차든지 덥든지 하는 거예요. 반드시 상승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인생, 하나님께서 하향식 곡선의 그래프를 그린다라고 하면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십시오. 2절 후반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 그러나 20장에 보면 바로 이 하나님의 약속의 승리의 말씀이 빠져 있다라는 것이죠. 이 말이 뭡니까? 바로 사사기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향식 곡선을 그렸어요. 본인들이 그렇게 하향식 곡선을 그린다라는 걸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인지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신앙생활했다고 한다면 그 결과에 대해서 책임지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승리를 보장해 주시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인생의 결과를 하나님이 책임지지 않는다라는 것이 굉장히 무섭다라는 것이죠. 신앙의 연수는 쌓이는데 믿음의 진보가 없어요. 신앙이 성숙하지 않아요. 성숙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것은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무엇이냐? 지금 내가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고 영적 하향 곡선을 그려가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어요. 나는 예배 참석하니까, 봉사하니까 나는 평행선을 그리고 있어. 혼자 그렇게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겠노라. 바로 이 승리의 보장은 절대로 하향 곡선 그래프 성도에게는 허락되지 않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확실하게 하향 곡선을 그리는 법은 분명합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 돼요. 기도해야 될 때 기도하지 않으면 되고요. 말씀 애독하지 않으면 돼요. 새벽에 새벽 기도 나옵니까? 졸린데 자면 됩니다. 수요 예배, 금요 기도에 주일만 나오면 되죠. 주일만 한번 나와도 우리 동원교회 성도라는 것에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주일 예배만 한번 참석하면 돼요. 그리고 출석 체크만 하면 됩니다. 그래도 동원교회 성도라고 하는 누가 뭐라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미국에서 가장 심한 욕이 뭔지 아십니까? 제가 한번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미국에서 가장 심한 욕이 성령 받지 않고 목회해라, 이렇게 이게 가장 심한 욕이래요. 그래도 기독교 국가인지 정말 기독교적으로 정말 말씀적으로 욕을 하는 것 같아요. 성령 받지 않고 목회해라, 이게 가장 심한 욕이라 그래요. 얼마든지 성령 받지 않고 사역할 수 있죠. 교회 봉사도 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 할 수도 있어요. 티도 안 납니다. 주님만 아시죠. 그러나 그 인생에 대해서 하나님은 절대로 책임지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그 인생에 절대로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겠노라, 바로 이 약속의 말씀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제가 수십 년 전에 목동에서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목동에서 사셔요. 가끔 이제 어머니를 뵈려고 하면 제가 목동을 가죠. 목동에 가면 어떤 교회가 있는데 왕복 8차선 대로에 큰 교회가 있어요. 근데 그 교회 안에 두 패로 갈라져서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8차선 대로에 엄청나게 큰 교회예요. 문제는 주일마다 그곳에 경찰들이 배치되고 있어요. 그리고 교회 외벽에는 대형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그 현수막의 내용은 이런 내용이에요. 바로 우리가 교회의 주인이다. 두 패로 갈라져서 우리 각자가 교회의 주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대형 현수막이 교회 외벽에 덕지덕지 걸려져 있습니다. 8차선 대로를 지나다니는 차량들이 모두 다 그 현수막을 보겠죠. 그리고 주일이면 배치된 경찰들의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얼마나 치열하게 싸우면 경찰이 배치될까요? 교회 성도들이. 본인들은 서로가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이쪽 편에서 우리가 정의의 편이고 이쪽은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고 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하나님도 과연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생각에 동의하는지는 한번 우리가 물어볼 필요가 있어요. 마찬가지예요. 나는 신앙생활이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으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주님, 나는 30년 교회 다녔는데요. 나는 직분자요, 임직자인데요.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말뿐이고 허울뿐이고 어떤 외식적인 그런 형식만 추구하면서 우리 내면은 신앙의 상승이 없고 하향식 곡선을 꾸준히 걸어가며 꼬꾸라지고 있다고 한다라고 한다면 주님은 절대로 그 신앙에 대해서, 그 믿음에 대해서 인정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죠. 네가 언제 날 사랑했냐? 네가 언제 날 전심으로 찾았냐? 신앙생활하면서 네가 언제 날 두려워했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주님을 뜨겁게 사랑한 적이 있으십니까? 각자의 신앙 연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40년 믿으신 분도 있고 50년 믿으신 분도 있고. 한번 전심으로 주님을 찾았던 적이 있으세요? 그리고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두려웠던 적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무서워서 내가 어떤 이런 일들을 진행해야 되는데 주님이 무서워서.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주님이 무섭지가 않아요. 주님의 심판이 두렵지가 않습니다. 그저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편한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우리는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그리고서 나는 평균은 유지하니까, 나는 직분자고 임직자고 나는 예배 출석하니까 나는 평균만 유지하겠지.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보면 보라라는 단어가 나와요. 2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여기에서 이 보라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을 두 부분으로 나눴는데, 첫 번째 질문 그리고 보라, 그리고 두 번째 질문으로 이렇게 구조가 되어져 있어요. 자, 첫 번째 하나님께 질문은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라고 대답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후반부 말씀 두 번째 대답 직전에 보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것이 히브리어로 힌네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힌네가 바로 보라예요. 그런데 이 힌네라는 단어는 어떤 특징이 있냐? 주의를 집중시키고 그 뒤에 이어지는 부분을 특히 강조할 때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두 가지 질문 중에서 유다가 올라갈지라가 첫 번째 질문이시고, 그리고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가 두 번째 질문의 답이라고 한다면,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두 번째 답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앞에 보라를 얘기하신 것이죠. 봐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라고 그렇게 선포하신 것이죠.
바로 이 두 번째 문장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이 땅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가나안 전 지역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다 지파가 전쟁에 나가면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확실한 보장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확신을 심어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말씀을 쭉 읽어보면 실제로 유다 지파의 기업은 다윗의 때에 이르기까지 완전히 정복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가나안 땅 전체도 왕정 시대까지는 이스라엘 백성의 손안에 완전하게 주어지지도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믿음으로 그 땅을 쳐서 자신의 소유로 만들기까지는 그야말로 수많은 세월이 흘렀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근데 이 말씀이 성취되기까지는 사사시대가 아니라 왕정시대가 되어서, 그것도 다윗 시대가 되어서 비로소 성취가 되었던 것이죠. 그야말로 세월이 굉장히 많이 흘렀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바로 그들의 손에 주셨다고 분명히 말씀하신 땅을 차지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러니까 행동하는 믿음, 똑같이 상승하는 믿음이 반드시 필요하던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기 위해서는 내 신앙의 모습도 같이 가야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하나님이 분명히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다가 하지만 내 신앙이 꼬꾸라지고 내 신앙이 그냥 평행선을 유지한다라고 혼자 착각한다고 한다면 그 약속은 절대로 성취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가나안 땅을 차지하려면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주셨지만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인생 가운데, 신앙생활 가운데 믿음의 상승 곡선을 그려 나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하는 방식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모든 것을 완전하게 완성품을 주시지 않으셔요. 미완의 작품을 우리들에게 넘겨주십니다. 그리고 승리를 보장해 주셔요. 내가 그것을 너에게 확실하게 줄 것이니 너희는 그 작품을 이루어 가라 라고 그렇게 명령하시는 것이죠. 승리를 보장해 주시지만 우리의 철저한 믿음과 순종이 동시에 요구된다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우리의 신앙의 끝에는 우리가 그 결과를 책임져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 한번 이렇게 한번 따라해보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하향 곡선을 그리면, 믿음의 하향 곡선을 그리며 신앙생활하면 그 결과는 내가 책임져야 하고, 믿음의 상승 곡선을 그리며 신앙생활하면 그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아멘이십니까? 바로 오늘부터 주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주님의 말씀을 더 사모하며 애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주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고 우리가 첫사랑을 기억하고 나를 구원하여 주신 그 십자가의 은혜를 날마다 생각하면서 그 은혜에 우리가 감격하는 하루하루가 되어서 믿음의 상승 곡선을 그리며 끝내는 하나님의 승리를 보장하시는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성취되는 그런 놀라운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신앙의 그래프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주님, 혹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날마다 거꾸러지고 하얀 곡선을 그려 그 인생의 마지막 때에 우리가 스스로 그 인생을 책임져야 될 날, 주님의 심판의 날을 받을까봐 두렵습니다. 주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첫사랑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뜨거워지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새벽기도의 용사들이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뜨겁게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복음을 날마다 증거하며 생명을 살리는 귀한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여서 믿음의 상승 곡선을 그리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 우리 인생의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의 상승 곡선을 그리며 그 끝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